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원딜 선생님 플루토입니다. 이번 초보자 강의 영상 바로 징크스 편인데요. 두 가지 폼 변환으로 빠른 딜링, 광역딜 두 가지 도끼를 잡은 징크스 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스킬 설명부터 할게요. 첫 번째로 패시브. 징크스의 패시브는 상대 처치 혹은 포탑 억제기를 파괴하면은 이동속도를 대폭 상승, 그리고 공격속도의 제한을 풀어줍니다. 공격속도 제한을 풀어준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롤에는 챔피언 공격속도에 2.5라는 제한을 두고 있어요. 아무리 공속템을 올린다 하더라도 2.5 이상은 안 올라가는데 이 제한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속 제한이 풀리는 게 아니라 이동속도 175% 증가입니다. 이 이속 증가는 원딜에게 생존 그리고 kiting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 한타시 상대 챔피언이 하나 죽기 시작하면은 전장을 뛰어다니면서 다 쓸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Q스킬 휘릭휘릭. 징크스의 폼 변환 스킬인데요. 징크스의 기본 사거리가 75, 100, 125, 다 필요 없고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라인전 단계에서는 CS 수급을 Gatling gun, 견제는 대포폼으로 한다. 징크스가 대포폼인 상태에서는 평타 한 발당 마나 20을 소비하기 때문에 남발하게 되면은 라인전에서 마나 없어서 빌빌거리는 징크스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견제할 때만 대포폼으로. 두 번째는 한타시 기본폼은 대포, 그리고 상대가 완전하게 근접했을 땐 Gatling gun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한타시엔 긴 사거리에서 안전하게 딜링하는 게 좋기 때문에 대포를 기본으로 두고 kiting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탱커 처리라든가 상대 딜탱, 암살자가 접근했을 때 Gatling gun으로 변환해서 때려주는 게 좀 더 빠르게 상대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세 번째, W 스킬, 빠직! 징크스가 직선으로 콩알탄 같은 걸 쏘는데요. 적중 시에 2초간 시야를 보여주고 슬로우가 묻습니다. 일단 데미지도 높고 개수도 괴랄하지만 미니언 통과 스킬도 아니고 delay가 있어서 적중시키기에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아군 CC기랑 연계해서 쓰거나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딜교환 시에 근거리에서는 Gatling gun, 멀어지고 대포, 그리고 대포 사거리가 넘어갈 때 W를 써줍니다. 이러면은 상대가 양자택일이에요. 직선으로 맞냐 아니면 옆으로 무빙해 피하느냐. 보통은 옆으로 무빙해서 피해주는 게 대부분인데 이럴 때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서 대포를 한 발 더 때려줍니다. 혹은 그냥 맞아준다? 그러면은 슬로우 묻으니까 쫓아가면서 다시 kiting 해주시면 돼요.
네 번째, E 스킬 와작와작 뻥! 징크스가 판정이 구린 지뢰 3개를 일렬로 던지는데 발동까지 일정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군 CC기 연계용으로 사용해주는 게 가장 좋고, 여의치 않으면 상대가 진입하는 진로를 막아주는 용도로 사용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궁극기, 초강력 초토화 로켓. 글로벌 궁극기로 사거리 제한이 없는데 징크스 궁극기의 특징은 근거리에서 맞으면 거의 데미지가 없습니다. 이동 거리에 따라서 데미지가 증가하고 추가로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추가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마무리 스킬로 최고의 스킬입니다. 그리고 주위 챔피언에게도 80%의 피해가 들어가니 한타 시작할 때 쏘고 시작해도 나쁘지 않아요. 다음은 징크스의 룬 세팅입니다. 가장 기본! 기민한 발놀림을 핵심으로 들어주세요. 징크스에게 집공은 효율이 안 좋고 치명적 속도는 그 자체 룬이 구립니다. 그 다음 과다치유 승전보 선택인데 라인전이 약한 징크스에게 과다치유는 괜찮은 선택이고 승전보를 찍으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 다음 핏빛길. 여기서는 핏빛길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속이 모자란 챔피언이 아니고 공격 속도는 아이템으로 가져올 수 있지만 흡혈은 조금 소중한 옵션이라서 핏빛길 찍어주는 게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최후의 일격, 체력차 극복 선택해주시고 다음은 보조룬입니다. 마법의 기민함, 폭풍의 결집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일단 폭풍의 결집이야 말할 게 없이 원딜에게 정말 좋은 룬이고 징크스는 또 기민함 룬의 효율이 정말 좋은데 옵션을 보면은 추가 이동 속도에 따라 적응형으로 AP 또는 AD 증가입니다. 징크스의 패시브는 이동 속도 증가지요. 패시브 터졌을 때 AD 뻥튀기 무시 못합니다. 그 다음 아이템 트리. 징크스의 아이템 트리는 평타 기반 치명타 세팅으로 갑니다. BF stack 후 루난의 허리케인. 여기서 다른 챔피언과 다르게 static이 아닌 루난의 허리케인을 가는 이유는 징크스의 대포폼의 비밀이 있습니다. 루난은 주변 적에게도 작은 탄환이 나가서 광역딜이 가능하게 해주는 아이템인데 징크스가 대포폼으로 쏘게 되면은 이 작은 탄환도 대포 모드의 스플릿 데미지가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난 들고 상대가 밀집해 있는 곳에 대포를 쏘게 되면은 광역딜이 미쳐 날뛰는 거죠. 거기에 치명타라도 터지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겠죠? 루난의 허리케인 다음에는 무한의 대검으로 2코어를 완성해 주시고 그 다음 원거리 kiting을 위한 고속연사포, 이렇게 세 가지가 징크스의 핵심 코어 아이템이고 그 이외에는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징크스에 대한 라인전 팁. 징크스는 기본적으로 라인전이 약합니다. 절대로 선pick하는 픽은 아니며 상대 조합을 보고 뽑으시는 것을 추천을 할게요. 제가 추천하는 상대 원딜은 베인, 이즈리얼, 케이틀린 상대로 괜찮은 라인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글러가 정버프 스타트를 안 하기 때문에 1레벨에 취할 수 있는 이득을 취해줍시다. 부시에서 대기할 수도 있고 이렇게 라인을 먼저 밀어서 선 2레벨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이러면은 라인이 조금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합니다. 이제 이즈리얼이 leash를 끝나고 오기 때문에 저희는 이미 라인을 다 밀어놨어요. 이렇게 대포로 견제, 항상 라인 미는 거는 Gatling으로 밀고 견제는 대포로 하라고 제가 아까 말을 했죠. bottom 조합을 한번 살펴보면은 저희는 징크스 쓰레쉬, 상대는 이즈리얼 브랜드 조합입니다. 일단 라인전은 이즈리얼 브랜드가 주도권을 잡는 조합이긴 한데 쓰레쉬의 스킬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 그리고 징크스의 덧연계의 여부에 따라서 저희가 잡아먹을 수도 있는 조합이에요. 지금은 저희가 라인에 먼저 와서 2렙을 잡았으니까 앞으로 나가줍니다. 쓰레쉬 그랩, 그 이후에 바로 덧연계. 이렇게 딜교환하는 게 징크스 쓰레쉬의 딜교환법이에요. 징크스는 덧연계를 같이 해줄 수 있는 탐켄치, 쓰레쉬, 모르가나 등 CC기 있는 서포터랑 같이 라인 서면 굉장히 좋은데 특히 쓰레쉬랑 덧연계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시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쓰레쉬 그랩 이후에 여기입니다. 징크스의 덫은 활성화되는데 0.5초 정도 시간이 걸려서 판정이 아주 구린 스킬입니다. 그래서 쓰레쉬 그랩 이후에 약간 당겨지는 위치에 덫을 깔아줘야 이렇게 연계가 가능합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플레이입니다. 자, 다시 라인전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되면은 징크스 쪽의 주도권을 잡았죠? 자, 방금 덧연계가 안 된 거는 제가 거리가 살짝 있어서 덫을 바로 깔 수 없어서 연계가 안 된 거예요. 이즈 브랜드가 무서운 건 라인을 먼저 밀어놓고 뚜벅이인 징크스에게 일방적인 견제가 들어가는 게 가장 무서운 거지, 이렇게 징크스 쓰레쉬 쪽에서 주도권을 잡으면 오히려 킬각을 잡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스킬 피해주고, 자, 여기서 쓰레쉬 그랩이 들어갔을 때 이즈리얼은 이미 죽은 거예요. 그 다음에 패시브 이용해서 앞으로 따라가 주면서 멀어졌으니까 대포로 바꾸고, 이건 mana가 없으니까 점멸을 써야 됩니다. 이처럼 초반 딜교환 이득과 징크스의 패시브를 활용한 추가 킬까지, 이동속도는 원딜에게 데미지만큼 중요한 옵션입니다. 패시브 활용 잘해주셔야 됩니다. 라인전 팁은 여기까지. 자, 다음은 징크스의 한타 phase 팁입니다. 징크스의 한타는 라인전과 달리 대포폼이 기본입니다. 한타에선 긴 사거리에서 안정적으로 딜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대포폼을 기본으로 둡니다. 광역딜은 덤이고요. 그리고 징크스의 가장 좋은 한타 그림은 패시브를 터트리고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는 스웨인이 터지면서 발동된 패시브 이속으로 상대 쫓아가면서 계속 대포로 kiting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상대가 사거리에 들어오면은 Gatling gun으로 바꿔주면서 빠르게 딜링을 해주세요. 공속 자체가 Gatling이 빠르기 때문에 훨씬 딜이 잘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다음 다시 대포로 바꿔서 kiting, 여기서는 Gatling으로 바꿔서 kiting, 저 W로 마무리 해주시고요. 이처럼 징크스의 한타는 패시브의 활용과 폼 변환이 전부입니다. 상황에 맞는 폼 변환, 그리고 이속 kiting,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경험이 채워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플루토의 징크스 강의였고요. 징크스가 단점도 많고 뭔가 애매한 픽이다 이런 평이 많은데 활용하기에 따라서 엄청난 super carry machine이 될 수도 있고 무엇보다 하위 티어에서 사용하기 좋은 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 추천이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추가 질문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